스티브입니다. 오늘은 이 자연의 분노를 따로 팩을 만들지 못했지만 카드를 넣어왔고요. 홀로그램 세 장이 아닌 열 장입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을 재밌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제가 만든 거 보기 싫으신 분들은 지금 나가셔도 됩니다. 스포일러가 될 수 있으니 다음 영상은 기대하시거나 그러세요. 자연의 분노에서는 풀만 떴는데 악타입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자루로가 악타입이었기 때문에 추가된 것 같은데요. 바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빼는 것까지 보여드려야 돼. 자, 첫 번째, 딱충이, 메가잠자리, 꿀충이, 갑주무사 홀로카드, 독침붕, 흑나수. 어, 진짜 악타입이 끄네. 더스트나, 복슬라이, 메론꿍 홀로카드 쓰리, 투, 원, 크로벳도입니다. 뭔가 왜 이렇게 대충대충 돌아가는 느낌이 드는데, 근데 진짜 자연의 분노 팩을 가지고 왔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분노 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정한 자연의 분노 팩에서는 과연 자루로 이로치가 뜨고 그럴지. 이게 사실 스포일러 해드릴게요. 사실 방전팩이랑 여러분들 이 영상 이 영상 전에 있던 그 팩들을 합친 겁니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연의 분노, 갑주무사, 흑나송, 독침붕, 갑주무사, 꿀충이, 메가자리, 뿔딱충이, 슈행이, 자루도브이, 고리타브이. 제가 스포일러 했지 않았습니까? 이 갑주무사는 여러분들이 이메일을 남겨주신다면 무료 나눔 하도록 할 거고요.
만약 다른 영상도 기대되신다. 구독, 좋아요 일단 눌러주시고요. 다른 카드깡도 보고 많이 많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이것까지 준비했습니다. 여기서는 강철의 분노인데 드디어 추가가 된 기능 중에 모든 타입 포켓몬이 출연한다고 합니다. 그때 동안 나왔던 포켓몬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나 한 번만 보자.
영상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일단 눌러주시고요. 업, 업데이트가 된 강화 확장팩 첫 번째 모든 어? 개망했다. 도렌진 홀로 카드, 갑주무사 홀로 카드, 썬더볼트, 폭스라이 드래볼트 홀로 카드, 요시키니 홀로 카드, 쓰리, 투, 원, 자시안 브이. 역시나 모든 타입 포켓몬들이 떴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꾹꾹꾹꾹 눌러주세요. 이 자연의 분노, 다음에 다음 시즌에 이게 자연의 분노로 또 한 팩 돌아올 것 같습니다. 이게 저 말고 예고를 해드리자면 내가 예고를 했었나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 말고 비누방으로 바꿀 거라서 허브스토리로 이름도 바꿀 거고요. 스프라우트에서 맨 처음 배경으로 돌아갈 겁니다. 거기서 이제 그분이 비누도 만들어주시고 시간이 되면 가끔마다 주말에 제가 이렇게 카드를 만들어서 올리거나 게임 컨텐츠를 갑자기 돌아오거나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카드들도 많이 많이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만약 제 이 영상이 좋아요 백 개가 넘는다, 구독자 백 개가 넘는다 하면은 아이고 천만 되, 천 명 되면 얼공하고 물려주기 전에 꼭 실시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진짜 여러분들에게 하고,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이 악플을 하는 건 제가 다 삭제하고요. 잘 아시겠지만 저는 거제면에 사는 사람인데 요거까지는 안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포켓몬고 아시죠? 여기는 없는데 포켓몬고 폰에 우리 아파트 바로
이거 한번 보여줄래? 내가 뜯어서 보여줄게.
채광 가능됐습니다. 지아님이 뭘 보여준다고 하네요. 줘보세요.
이거, 이거 내가 뜯을 음, 나,
이거 이름이 뭐예요? 나 자신의 이름?
응, 뒤에 아무것도 없다 흰색이야. 내가 뜯.
나 자신의 이름 지아. 여기 나 자신의 이름이라는 팩인데 여기다가 앞에다가 이름을 적어주시면 돼요. 지아님은 지아라고 적어주실 것 같고요. 뜯어주세요. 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맥시, 스완나, 가라르 생마, 픽시, 솜브리진까지 좋아하는 애들만 넣었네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꼭 한 번씩 만들어보시고요. 아, 뭐야. 그 전에 또 준우님이 완성시켰습니다. 이거 영상
자신을 다.
이거 영상 멈추라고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말이.
빨리 자. 지아도 여기서 자.
이걸 물려받을 분은 아니지만 저희 아버지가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영상을 잠시 멈췄고요. 지금이 열한 시란 늦은 시간이기 때문에 아니, 아직 개봉하면 어떡해. 어쨌든 여러분들과 함께 마지막으로 깔 샤시한 자문센터입니다. 콜렉션이고요. 중시 까주세요. 카메라 앞에서. 다음에 진짜 제가 마트를 가거나 그래가지고 시켜서 제가 샤이니스타 브이 이런 카드를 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수 있으면은 해드리려고 합니다. 준우씨, 우리 돈이 이만, 만 원씩 받았잖아요? 그 만 원으로 샤이니스타 브이 살까요?
제가 샤이니스타 V가 얼마인지 좀 알아보겠습니다. 아, 지금은 안 되네요. 여러분들 바로 알아보시러 가죠. 구글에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이름 외우기. 음, 여기다가 이렇게 치면 됩니다. 샤, 이, 니, 스타. 지금 쿠팡. 오, 바로 여기서 로고를 구매할까요? 근데 안 될 수... 잠시만요. 준호씨, 요거 지지엔드라는 팩이 있는데 요거?
네?
요게 딱 이만 원이거든요?
뭐야, 지치는데가.
이거요. 이거 말고도 싼 거 있으면은 찾아보고.
만 원짜리요.
오백 원짜리. 남은 돈으로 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요거를 제가 살짝 보고. 잠시만요. 언제 오냐? 오늘이 무슨 요일이죠?